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이거를 더 이상 찍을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지겹기도 하고, 뭐 결론적인 <laughs> 결말이 보이는 종목이라 물론 그 안에 이런 게 나오지 말란 법은 없겠으나, 예, 그래서 지금 이제 마음의 정리를 하고 있는 주꿈입니다. 아, HMM 뭐 오늘 안 떨어진 건 다행인데요. 왜 올랐을까요? 의미는 없죠. 뭐 이건 보합이나 다름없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냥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떨어질 수도 있고요. 만 삼천육백 원 깨지 말란 법도 없고요. 그럼 깬다고 했을 때 그러나 갑자기 이런 게 나오지 말란 법도 없고요. 다만 알죠? 어, 나오면 튀어야 돼. 그래도 다행인 거는, 그나마 다행인 거는 홍해 이슈가, 어, 홍해였죠. 어, 홍해 이슈가 아직 해결된 건 아니에요. 음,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. 분명히 지금 힘은 다 빠져갖고 이때 올랐던 거 지금 거의 다 이제 돌려주긴 했는데 또 모르죠. 뭐가 터질지 몰라. 어. 그래서 그것만 기도매매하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만약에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해라? 맞습니다. 터십시오. 주꾸미도 또 털 겁니다. 아, 이백오십만 원 남아있는데 백이십오만 원만 남겨놓을게요. 아니면 백만 원만 남겨놓을게요. 아니면 한 주만 남겨놓을게요. 아, 이제는 우리가 에이치엠엠을 정말 오랫동안 같이 했었는데 슬슬, 음, 마지막에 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영상 조회수만 봐도 사실 아무리 내가 뭘 해도 에이치엠엠이 일 위였거든요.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보겠지만 삼중이 능가를 했습니다. 삼중이 에이치엠엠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건 무슨 소리다? 삼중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죠. 솔직히. 무슨 말이에요, 그냥. 이제 HMM 떠날 사람 다 떠났다는 겁니다. 어, 정말이에요. 내가 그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얘 이제 떠날 사람 다 떠났다고. 어, 얘 그렇게 유명한 조, 그것도 아니야. 내가 물론 오천 원대부터 꾸준히 계속해서 해왔으면은 뭐 메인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, 어, 어쨌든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결론은 뭐다? 에이치엠엠은 정말로, 어, 이제 버림받았다 라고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위에 물려 계신 분들에겐 죄송하지만, 어, 아휴, 나가기 정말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. 아유, 오만 원 솔직히 진짜 말도 안 되고, 뭐 이, 아직은 이만 오천 원까지 갈 수 있지 않나? 몇 주야? 그치, 육, 육억 팔천만, 구천만 주니까 한 이만 오천 원은 아니고 한 이만 원대, 어, 이만 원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. 어, 근데 이제 문제는 당장 다음 달만 돼도 그 이만 원대도 힘들고 이천만 주가 더해지는 거니까 뭐 엄청 많진 않으니까 뭐 그렇긴 아닌데, 어쨌든 이만 원 초반? 막 이렇게 되면은, 어, 막 이, 뭐 그러지 않을까. 마-, 계속 말하지만 오만 원대 시총이 무슨 말인지 알죠? 음, 죄송합니다. 어, 근데 뭐 그래도 주꾸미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만큼은 나가라고밖에 안 했었기 때문에 뭐 거의 다 나갔지만, 어, 아직까지 남아 계신 분들도 이제 슬슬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장은 좋았네요. 코스닥 되게 좋았다. 코스피는 그냥 그랬고. 근데 코스닥이 좋았던 거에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안 오는 거 보니까 시총 큰 애들이 좀 많이 옮겼나 봐요. 장은 그렇게 좋진 않았다 오늘 분명하게. 어, 그리고 미국도 지금 마이너스 하고 있긴 하나 뭐 이거는 의미 없는 수준이니까 건너뛰겠고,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이 됐네요. 많이 올랐네요. 음, 도망, 도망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뭐 에이치한테 좋긴 한데 뭐 의미는 없고, 유가는 팔십 달러 위에서 아직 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떨어져야 될 것 같다. 근데 오늘 유가 관련주도 흥구석유가 시세 잠깐 주는 것 같던데, 내가 봤을 때 흥구석유 같은 게 시세를 준다는 거는 그냥 해지주인 것 같아요. 지금 뭐 그 일본에서, 아 맞아, 이거 기대할 수도 있긴 해. 일본에서 뭐 터졌다며. 그 뭐냐, 잠깐만 보자 뉴스 좀. 그래요, 이거 치사율 뭐 삼십 퍼센트짜리 일본 전염병이 터졌다며. 그래서 지금 요즘에 그 제약주들이 잘 가잖아요. 특히 신풍제약이 대장 먹고 있고, 에스티에스에스라고 하는데요. 어, 뭐 이런 게 어쨌든 무슨 말이냐면, 이 잠깐만, 점막이나 상처로 전파되고 호흡기를 통한 전염, 이게 미친 거죠. 이거 미친 거죠. 호흡기를 통한 전염. 무슨 말이냐면, 무슨 말이냐. 아, 근데 아, 설마 지금 코로나 끝난 지 얼마 됐다고 사 년밖에 안 됐는데, 무슨 말이냐면 어쨌든 호흡기를 통한 전염은 진짜 위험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애가 일본에 있었어. 근데 지 나라 갔을 거 아니야. 지금 요즘 일본 잘 가죠, 사람들. 특히 한국인들도 많이 가죠. 왜 가요? 싸니까. 근데 얘가 지 나라 돌아갈 거 아니야. 근데 이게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이 되네? 호흡기면은 입이, 입이, 입이면은 호흡기로 빠바바바바 해서, 어? 여기 얘기하다가 막 이게 침 빠바바바바 묻으면은 얘도 감염되고, 그러면은 개판 날 수 있죠. 근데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? 그치? 일단 개폭락 할 거고, 개폭락 했는데 대신에 <laughs> 그 우리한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긴 하지. 개폭락 할 거라고. 코로나 때도 개폭락 했잖아. 막 사이드카까지 걸리면서 했었잖아. 근데 금방 돌려줄 거야. 왜? 이때 또 뭐 할 거니까 양적 완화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아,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뭔가 위기 상황이 오면 양적 완화를 한단 말이죠. 지금 인플레이션 꽤 잡았잖아. 물론 다시 리셋되긴 하겠지. 어, 다시 리셋되긴 하겠는데 이런 상황이 이제 놓여질 수도 있다. 에이치엠엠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히. 그쵸? 걸어 잠그고 막 상하이항도 중국인들도 많이 갔을 거 아니야, 일본에. 근데 이제 걸어 잠그고 국경 검색하고 하면은 또 존내게 쌓이고, 그건 또 뭐 할 수 있다. 그치? 예상치도 못하게 에이치엠엠이 오만 원은 못 가요. 계속 말씀드리지만. 근데 그냥 미친 상승이 나왔다 치고 한 삼만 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. 어. 근데 대신에 한번 뭘 봐야 돼? 그치? 지옥을 맛봐야지. 대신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이 지옥을 맛볼 때 물 타야죠. 용기 내야지. 막 사이드카 걸리고 막 십 분, 삼십 분인가? 막 멈춰있고 할 때 그때 쭉쭉쭉쭉 해서 이게 퓨 할 때 여러분들이 아무리 높은 평단에 있었어. 에이치엠엠 뭐 예를 들어서 오천 원까지 떡락을 한다고 쳤을 때 이 사이드카 걸리면서 하면 오천 원에 딱 사서 오만 원에 있었다고 해도 그냥 용기 내는 거야. 오케이, 내가 여기 일억이 물려 있어. 오케이, 일억 하자. 일억 일억 하면 얼마 되냐? 오천 원, 사만 오천 원, 이만, 그래도 높다. 이만 칠천오백 원 되네, 평단이. 이거 탈출 불가일 수도. 근데 어쨌든 삼만 원 가면 탈출이니까. 그런 상황이 놓여질 수 있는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뭐다? 그쵸? 그냥 완전히 공상과학입니다. 어, 그냥 아무짝에도 쓰잘데기 없는데 이렇게라도 해야 희망이라도 먹고 살아야 될 것 같아서 그래. 어, 전 세계가 그렇게 되는데 좀 그렇다. 아, 에이치아이 한 틱 떨어졌고 의미 없고요. 설마 오늘도 모간 쪽에서 나갔을까요? 골드만이네요. 모간은 가만히 있었나요? 오케이, 얘는 가만히 있었고 제이피는요? 제이피, 제이피는 매도가 조금 나왔네요. 어. 그냥 그렇구나. 어. 조금 아쉽다. 그냥 그 정도? 어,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외국인들 기관들 팔았고 개인들만 샀다. 뭐 그냥 그렇구나. 이 가격대에서 잘 사는 사람들도 있죠. 이 새로 진입하는 사람들은 기회가 될 수도 있죠. 음. 다만 이 종목은 그냥 빨리 치고 나가야죠. 만약에 더 떨어지면 빨리 튀세요. 옛날에 나 그거 기억난다. 이거 잠깐 떡상할 때 또 애들 나타나갖고 막 이거 무조건 가는데 이 새끼 뭐 알지도 못한 새끼가 뭐 하고 있나 모르겠네 그 새끼들. 자, 거래대금은 아 결국엔 왔네요. 어, 거의 이제 죽었다. 음. 구십일억이 최하인데요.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백삼십억까지도 떨어졌다. 이거 뭐 십억 단위 가지 말라면 법 없고, 그렇게 되면 이제 그냥 산채로 죽는 거, 어, 그런 느낌입니다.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일 퍼센트, 뭐 그냥 뭐 당연한 음, 금지니까. 대차거래 추이는 계속해서 줄고 있고. 자, 좋습니다. 일단 HMM 뭐 말씀드린 그거 하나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얘 순간적으로 한 뭐 일주일 동안 뭐 오천 원 갈 수도 있죠. 물론 저 전염병이 뭐 한다면 어, 강해진다면이라는 조건이 붙지만, 어, 근데 전 세계가 지금 알죠? 어, 아마 강해지지 않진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강해진다면, 음, 그래서 미국에서 나왔다, 뭐에서 나왔다. 대신에 어쩌면 그렇게 되면은 이 새끼는 돌았죠. 얘죠 지금. 얘가 대장 먹고 있죠. 이거, 이거 넘지 말란 법 없죠. 없습니다. 어, 없어요. 이때 뭐야? 한 네 배 올랐구나. 없어요. 넘지 말란 법. 왜? 그치. 이게 지금 뭐야, 주식수 늘어난 것도 없잖아. 배당락밖에 안 보이잖아. 그럼 주식수가 늘어난 것도 없으니까 시총은 똑같을 거고. 그러면은 막 미국에서 터졌어. 어디서 터졌어? 어디서 터졌어? 전 세계 막 이러면은 씨, 얘가 대장이니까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아니지. HMM 보면서 끝내야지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